오늘은 마태복음 오백사 절 말씀입니다. 열 명이 듣고, 열 명은 야고보와 그리고 요한이죠. 그 어머니가 그 당시 스폰서였고, 그러니까 스폰서가 말하니까 힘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당시 칠십 명을 먹여 살리는 스폰서가 말하니까 그 나머지 제자들은 여러분 아무래도 위축되죠. 아, 역시 이건 우리 뭔가. 그리고 열 명이 뭐예요? 듣고 두 명 형제에 대해서 누굽니까? 요한에서 화가 난 거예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이, 이, 이야기며, 아, 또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 시몬은 같은 똑같은 목사들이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인데 누구는 크게 쓰임받고, 그렇잖아요. 오른편 왼편. 누구는 크게 안 쓰임받는 거예요. 그렇게 크게 쓰임 안 받는 사람이 볼 때는 크게 쓴 사람이 아무래도 질투가 되고 시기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끼리는 남의 교회 목사를 칭찬하지 말라는 서양 속담이 있어요. <laughs> 절대 칭찬하지 말라. 왜? 목사는 은근히 화가 납니다. 아이, 저 나는 하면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 화나는 마음, 이 분노하는 마음 뭡니까? 이건 육의 소욕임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만족을 누려야 됩니다. 열두 제자가 당시 칠십 명 가운데 열두 뽑힌 거예요. 그죠? 열두 제자 가운데 양쪽에 앉겠다. 높아지려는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서도. 영적인 세계에서의 야망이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대부분, 대부분 영적인 세계에 야망을 하는 사람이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영적인 야망. 기도를 많이 하거나 또는 이제 최고자들을 찾아가서 자꾸 안수받거나 때로는 가르침 받으려는 마음들이 있어요. 왜? 높아지려는 영적인 높아지는 마음 때문에. 또는 자기가 어떤 것을 더 많이 깨닫기 위해서 자꾸 공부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막 세미나를 돌아다녀요. 공부를 많이 해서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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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려고. 또는 이제 높아지기 위해서 뭐예요? 신비한 어떤 신비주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무익한 겁니다. 우리는요, 본론이 중요한데 내가 높아지거나 많이 알거나 하는 것은 아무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 회사에서요, 사람의 지, 지, 기준이 뭐예요? 일만 잘하면 돼요. 큰 일은 잘하면. 수위가, 수위 잘하면 돼요. 비서가 비서 잘하면 돼요. 비서가 맨날 연구 공부하는 거예요. 비서를 못하면 뭐예요? 잘립니다. 뭐냐면 내가 맡겨지고 부여된 일에 그냥 작다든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최고수예요. 근데 뭐예요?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저 사람이 가지고 있던 장점을 흡수하려 애를 쓰는 거예요. 굉장히 무익합니다. 이거 소용없어요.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교계의 문제가 뭐냐면요, 많은 목사들이 자꾸 대교회나 성공한 사람을 자꾸 모방하고 흉내내는 거예요. 왜 흉내내느냐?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서. 여러분, 대교회 되면 뭐합니까?
교회 커지면 뭐합니까? 사람 많이 따라다니면 뭐합니까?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화를 안 냈다 할지라도 말이죠. 똑같은 거래도요. 야고보 요한이 높아지는 마음으로 어병이 변하니까 열받은 거예요. 어, 누구는 대교회 목사하고 말이야. 나는 조그만 개척교 목사하고 하면서 거기에서 열등을 가는 것. 이게 바로 열매지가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것입니다. 이거는요, 우리를 멸망시키는 요인이에요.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가 있어요. 그 달란트만큼 살면 돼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데 뭐가 아쉽습니까? 들어가면 됐지. 예? 이 땅에 살면서 낮은 거 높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내 분량의 만큼 나는 사역하면 되는 겁니다. 열두 제자는 다 사역자가 됐죠. 유다 빼놓고는. 각각 맡은 지역이 있어요. 인도, 이집트, 터키, 그리스, 로마, 시리아, 유대, 예루살렘, 사마리아 다 달랍니다. 맡은 부분들이. 여러분, 그런데 다른 사람 맡은 거를 부러워하고 어, 나는 저렇게 돼야 되는데 하면 뭐예요? 그 자체가 미혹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다른 사람의 쓰임받는 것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돼요. 왜냐면 내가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내가 하는 일. 내가 받은 미션이 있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하면 돼요. 그것이 경비를 쓰거나 수의를 하거나 또는 뭐예요? 비서일하거나 관계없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에 지금은 큰 그룹이 됐는데 회사에 그 비서를 하시다가 우리 마케팅 이사님이 되신 분이 계세요. 이분은 나중에 상무이사가 직무되는데 이분은요, 대졸이 아니에요. 고졸이에요. 고졸. 비서를 열심히 했어요. 비서 일을. 그러니까 거기에 그 당시 회장님이 그분을 이사를 시켰어요. 여러분, 이게 바른 거예요. 만약에 다른 사람 같으면 뭐예요? 아, 나도 올라오기 위해서 대학 공부하고 막 쓸데없이 뭐 엠앤에이 공부하고 했거나 다른 사람 같으면 이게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괜히 여러분들 와서 뜸에 쫓아다니고 기도만 해도 어디 가가지고 그냥 머리 뒤밀고 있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내게 맡겨진 한 명, 두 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게 정답이에요. 여러분, 현실에 충실한 게 정답이에요. 현재 맡겨진 인원이 두 명이면 충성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요, 오랜 세월 동안을 극소수의 영적인 중환자를 사역했어요. 난 이게 내 평생 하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지금은 그렇게 안 빠졌어요. 또 이상하게 안 빠졌는데 그 당시에는 난 그게 내 삶의 전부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때 나온 메시지들이 여러분 지금 접하는 메시지들이에요. 내가 실력이 없어서 그 사람들을 생각한 거 아니에요. 나는 그게 내 사명 생각했어요. 내게 부여된 누구랄지도 뭐예요? 거기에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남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한두 명이라도 어떻습니까? 한 명이면 어때요? 내가 청년들하고 한 명씩 인도면 되지 않습니까? 뭘 더 원합니까? 여러분 원하는 게 뭐예요? 백 명, 천 명? 여러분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가 맡겨진 내 분량에 만큼 우리는 충성하면 되는 것이지 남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어디서 사람들이 미혹되냐면요, 대부분 자기가 어떤 일 하다가 남이 커 보여요. 이걸 때려치는 거예요. 하나님 안 불렀는데 혼자 자기가 그걸 모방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 아무 기적도 못합니다. 현재 내게 부여된 일에 아주 최선을 다하는 그런 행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각자 맡은 일에 열심히 하는 것만큼 더 좋은 길이 없어요. 세상은요. 돈이 안 되든지 되든지 관계없어요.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돈 안 되고 되고도. 그런데 자꾸 다른 사람을 모방하고 흉내내고 뭐예요? 더 많이 뭐 하기 위해서. 얘 똑같은 거래도요. 야고보 요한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화를 하는 거예요. 누가? 열 명. 베드로도 화를, 베드로도 베드로까지도. 베드로 수재도 화가 났다는 거야. 열 명 포함되면 베드로도 열 명이니까. 지금 여러분 그런 거 하면 안 된대요. 영적인 야망이 안 좋은 것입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아, 작다 할지라도 작은 일에 충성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작은 일을 귀히 보는 행동이 필요해요. 대부분 자기 일은 아주 쉽게 그냥 가볍게 생각해요. 남의 일은 커 보이고, 남의 은사는 커 보이고 흉내를 내고, 내 은사 열심히 하면 됩니다. 자기 은사. 방언은 방언 열심히 하면 됩니다. 방언 은사. 어, 그 사람 뭐 신의 은사가 있고. 아, 근데 아니어도 돼요. 방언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냥 자꾸 남을 모방하고 흉내내면서 자꾸 비교를 하기 때문에 뭐예요? 그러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상한 세상 욕심을 다 버리시고 내가 현재 갖고 있는 것 갖고 다 있어요. 누구든지. 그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거 개발하면 되고요. 여러분, 저는 한 절 한 절 강의합니다. 근데 갖고 있는 내 장점이에요. 나 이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스타일이 또 있어요. 제 구약은 한 장씩 강의합니다. 그건 내 또 장점이에요. 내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어, 넌 그런데 하고 따를 것도 없어요. 다 다른 모양들이 다. 이런 그 모방하면 여러분 지는 거예요, 벌써요.
상품 세계는 모방하지만요, 영의 세계는 모방이 없는 거예요. 다 다른 거예요. 영의 세계는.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받은 게 작다 할지도 뭐예요? 거기 최선을 다하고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조그만 섬에서 목회하는 분도 많으시고요. 농촌의 목회는 작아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여러분 농촌의 시골 가면은요, 노인밖에 없어요. 근데 거기서 의무기 목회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시, 시, 영의 세계는요, 크다 작다가 외형이 있지 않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안에 진리에 있는 겁니다. 크다 작다가. 크려고 애를 쓰지 마십시오. 우리는 크려고 애를 쓰는 것보다는요, 진실을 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진실하기 위해서. 여러분, 진실이 뭐예요? 진실은요, 현재 내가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진실이에요. 아직 오지 않은 가상의 사람하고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오지 않은 손님을 뭐 생각해요? 성도들을. 이미 있는 성도를 향해서 중보로 계속 기도하고. 저는 이미 중보 기도자가 있어요. 사역자가. 전도사 임명 안 했지만 이미 왜? 저는 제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저도 한계가 있으니까 아예 사역자를 세웁니다. 중보기도 전도사를. 저는 성도들을 다 기도를 매일 하는 게 직무임을 알기 때문에 한 명을 더 세워서라도 중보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왜? 그래야 성도들이 안전한 상태에서 천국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최선을 다하는 훈련이 되시고 내게 맡겨진 일을 자꾸 열심히 하는 그런 훈련이 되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높은 것에 대해서 배 아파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자기 얼굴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 안 바뀝니다. 여러분 얼굴들. 여러분 얼굴은 다 정해졌어요. 맡은 자기 사명, 자기 체질대로 살아가시고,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베드로가 수리한데 열받, 열받았죠. 베드로, <laughs> 여러분 열받을 것도 없어요. 우리는요, 구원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 구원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내가 천국에 들어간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일하는 것이지, 일하면서 우리가 비교해서 오파한다면 하나님 뭐예요? 그 사람 나중에 천국에서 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크냐? 누가 큰 사람이냐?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십니다. 마치겠습니다.